찬송가 27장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, 이 찬송가는 천국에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정말 감동적이고 아름답게 표현한 찬송시입니다. 이 찬송시 작시자는 영국의 그 런던 지역의 침례교 목사님이신 세무엘 Stennet. 이 목사님은 아버님께서 그 목회하시던 그 침례교 목회에 함께 하시다가 또 아버님 이후에 그 교회에 이어서 정말 열정적으로 이 교회를 섬기신 목사님이십니다. 이 목사님은 런던에서 아주 유명한 그런 영향력 있었던 목사님이셨고요. 찬송시도 쓰신, 아주 특히 또 교회의 교리에 대해서도 탁월하셔서 그런 저술도 남기신 목사님이십니다. 이 찬송시의 그 원시는 9절로 되어 있는데요. 우리 찬송가에는 5절만 있습니다. 우리가 나중에 자세히 시를 조금 더 알아보고요. 선율은 미국의 작곡가 1784년에 태어나신 토마스 Hastings이십니다. 이분은 그 당시 또 우리가 배운 로웰 메이슨 이분과 거의 동시대에 계신 분으로서 미국 교회음악에 정말 지대한 영향을 끼친 분입니다. 로웰 메이슨은 그 마사추세츠 보스턴 지역으로 활동하셨고, 이 Hastings 분은 뉴욕에서 평생을 그 특히 교회 성가대를 위해서 헌신하셨던 분이셨습니다. 찬송곡조도 1000개 이상을 작곡하셨고요. 그래서 우리 찬송가에 6개의 곡조가 있는데요. 찬송성부, 이게 영광송이죠. 이거와 똑같은 선율이 오늘 이 찬송가고요. 또 만세반석 열림이 하는 이 찬송가 Top Lady라는 이 선율도 다른 가사와 함께해서 또 있어서 이 선율과 또 두 개 더 선율이 아주 있는 유명한 그 교회 음악인이셨는데요. 특별히 그 성가대의 훈련, 성가대 발전을 위해서 성가대의 조직적인 이런 훈련 과정을 굉장히 중시하셨던 분이시라고 합니다. 성가대 발전에 이렇게 기여하셨던 분이라 하니까 좀 특별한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이 가사, 특히 가사를 소개하면요, 예수님의 모습을 굉장히 잘 드러냈는데 이 가사가 나왔을 때 제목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. 만 명의 대장이라는 그런 제목과 예수 그리스도의 뛰어나심, 탁월하심, The Excellencies of Christ 이렇게 하는 찬송시의 제목이 있었는데요. 그 말은 예수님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이렇게 구절을 통해서 표현한 것이었는데요. 1절부터 9절까지를 보면은 예수님의 그 머리에 면류관을 쓰셨고, 예수님의 입에서는 자비하심이 흘러나오시고, 예수님의 얼굴은 영광으로 빛이 나시고, 예수님의 손은 천 개의, 우리 의역을 하면 만 개죠. 많은 그 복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려고 예수님의 손을 이렇게 부어주시려고 손을 이렇게 하시고 계시고, 그래서 우리가 이 천 개에 되는 혹은 만 개에 되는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께 드립니다 하는 이 가사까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천국에 계신 예수님을 묘사하고 끝에 보면은 우리가 천국에 올라가는 것까지 해서 이 시가 끝나죠. 그래서 우리 가사 5절에 보면은 천한 몸이 이르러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원시에 보면은 이 지친 이 세상을 다 살고 지친 몸으로 예수님 앞에 갔다, 이런 귀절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천 개의 축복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예수님께 우리의 천 개의 마음을, 사랑의 마음을 예수님께 드리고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. 이렇게 가사가 끝나거든요. 이 구절 참으로 아름다운 감동적인 그런 시였습니다. 여러분에게도 귀한 찬송가가 되시길 바라면서 찬송가 한 번 더 연주하겠습니다.